자, 여러분, 제가 오늘, 뭐야, 오늘이란다. 어제 키보드를 바꿨는데, 요걸, 나 요거 샀, 정확히 이거 샀어. 아무튼 이런, 이걸로 샀는데, 그래서 한번 이 키보드 바꾼 걸로 ladder 좀 해보겠습니다. 근데 확실히 부드러워서 좀 게임이 좀 괜찮더라고. 연사 같은 거 한번 봐보세요, 여러분. 풀템 먹고. 연사가 좀 어때? 바뀌었나? 찜닭님 한턱에 감사합니다. 키보드 잘못 샀는데? 이 판 이기면, 이 판 이기면 돼. 야, 점프 왜 안 뛰어? 와, 나 점프 안 뛰어. 죽을 뻔했다. 점프 뛰라 했는데. 뭔가 되게. 아, 키보드 이거 쓰레기다. 아, 고수도 가는 거 아니야? 키보드 좋다. 모델까지 얘기하고 <laughs> 게임하고 했는데 이거 쓰레기라고 해버리면. 근데 키보드 좋은 걸로 바꾸는 게 아니고 그, 크아는 기계식이 좀 안 어울려. <laughs> 아, 그, 아니, 내가 봤을 때는 수가 문제였던 것 같아요. 럭다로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적응하면 이 키보드도 괜찮을 것 같아. 적응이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, 지금. 응? 식빵맨아. <laughs> 식빵맨은 뭐냐? 처음 들어본 욕인데? <laughs> 내, 어, 내가 써야겠다. 내 유행어로 메고 나갈게요. 식빵맨. 어, 이 사람 ladder 할 때 그때 만난 사람 아닌가? 올만? 이거 사, 닭 찍을 때? 가져라. 이 사람 ladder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. 저격, 저격이 아니에요, 이 사람은. 지금 마이너스 이십구인데 막 좀 잘하는 사람들은 저격하는 거거든. 언니, 그만, 언니? 져줘야겠다. 아니, 솔직히 여자라서가 아니고 그 ladder 저번에, 저번에도 져주고 싶었거든. 열심히 하는데 자꾸 ladder 하는데 내가 자꾸 점수 떨궈가지고. 지지 말고 비교주죠. 오케이, 오케이. 어, 좋은 생각이네. 오, 똑똑한데.
아, 오지 마세요. 님이 지실 것 같다고요? 그냥 질 것 같다고요? 씨. 내가 무슨 발음하고 알려줄게. 아! 아! 저것 때문에 안 된 것 같은데. 십 점. 나 사, 나 삼 점이었고. 꼼냥. 어, 아, 무슨 거 됐다. 지렸, 아, 뭐야. 내, 내 점수는 떨어졌는데? 그러면 그냥 <laughs> 져줄걸. 그거 못 타요. 타면 죽어요. 근데 확실히 적응만 하면은 키보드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. 이랬다 저랬다 죄송합니다, 여러분. 키보드 좋아요. <laughs> 진짜 걔, 걔 이랬다 저랬다 하는데 키보드 마음에 들어. 어, 근데 멈칫멈칫 하는 거 이거는 키보드 문제가 아닌가? 왜 이렇게 멈추, 멈추지? 뭔 개소리야. 장인들이 장비, 아, 근데 여러분 맞아요, 여러분. 근데 뭐 장인은 장비 탓을 하지 않는다 이런 말은 솔직히 뻥이에요. 프로게이머분들 보면, 잘하는 분들 보면 진짜 장비 신경 엄청 써. 아예 그냥 각도까지 신경 쓰는 분들도 있어. 그, 그 키보드가 원래 어디에 있었는지 그런 각도만. 아, 식빵맨 아니야 이분? <laughs> 꽁승 가능? 꽁승 가는 건 뭔 말이야? 져달라는 건가? 제가 승률 원래 구, 그 구십 퍼센트로 올렸어야 되는데 한판 질 때마다 승률이, 아! 요건 좀 아니지. 아. 욕해서 지금 아까 존나 열 받았어요. 솔직히 나 지금 숙게임으로 목표적인 레드한데 왜 와서 횡방이세요? 식빵아. 이 주, 서로 매너 새끼. 지 혼자 매너 안 해놓고 나한테 뭐 서로야. 뭐야. 와, 진짜 또라이들 진짜 많다. 내가 이래서 크아가 싫은 거야.